제가 지금
대화나 통화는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
시원스 콜라. 안 먹을래.
귀여운 꽁이.
아, 우리 마트 가서 물안경 사자.
해병대로 갈아입을 시간. 아, 가슴 나왔죠, 저?
네. vlog 올려도 돼요?
안 되죠. 정지 먹어요. 너무 야해서.
아, 귀여워.
아동 유아용 그걸로 던져주세요, 그냥. <laughs> 로리타는 위험합니다. 아동인 줄 알고. 너 아동으로 인식한 거지.
꽁이가 물었어요.
찌찌찌 찌찌.
귀여워요.
아동, 아동, 아동. <laughs> 아, 왜 난리야? 나한테 내가 뭐 했다고.
해병대. 5도. 5도.
그냥 지나가다 만나. 난 친구가 별로 없는 것 같아. 그치? 미치겠다.
혼나는 해병대.
왜 그러는데? 미친 개 또라이 같아, 또라이.
발바닥에 왜 바르는 거예요, 선크림?
구석구석 발라줘야지.
그런데 나 그럼 여기 에어컨 끄고 갈게.
올리고당을 섞었거든.
나도 머리 묶고 싶다. 야, 우리 머리 묶으면 안 되지?
응.
어, 맛있는 냄새. 우리 우정 영원히.
우리 우정 영원히! 시.
시작.
푸르른 날이 바라보면서. 우리 근데 영미한테 이렇게 말하지만 영미한테 쫀다? 영미랑 셋이 있어. 아무도 영미한테.
Move it right, left, right, 내 맘대로 가본 적도
사막이 아니야? 아이고.
열정, 열정, 열정!
열정, 열정, 열정. 지수.
뭐 보여?
안녕하세요.
나 걔 어디에?
왜 부끄러워하는 거야?
얍, 얍, 얍!
나 진짜 적당해서 올려줘라, 지희야, 제발. 어? 제가 헬로키티에 양말 신고서 아, 우리 등산 가야지 이딴 거 올리지 말고.
널 유혹하는 거란다.
가슴은 뭐 산만해가지고 왜 저렇게 애기 같은 거야? 가슴은 40살인데 내 성향은 19살인 거야.
오야스미 곤니치와 고마워. 나는 뒤에 그래. 뒤에 이뻐, 아가. 아이고.
너가 더 예쁘대? 와, 내가 더 예쁘대. 그래서 얘가 자기 나는 이랬는데 덩치가 좀 커가지고.
솔직하더라고, 애기가. 아예 앞장거려.
너 덩치가 크대?
이 이모는 덩치가 좀 커가지고. 나 속상해.
아, 진짜?
혼자만의 영화관 그냥 이끌리는 대로 해도 괜찮으니까 훌쩍 떠나보는 드라이브 뚜벅거라도 좋아.
귀여워.
뭐든 발길 닿는 대로 지금 떠나보는 끝을 돌아 만나게 될 기분 좋은 서프라이즈.
네. 말해. 나 1등이야.
나왔어요. 우리 갔다 오고 나서 얼마 있다가. 네, 근데 거기는 면이 노래.
쟤네 집 이름이 뭐였지?
아, 뭐야.
왜 그래?
쪄먹으면 개꿀맛. 이거 다
어.
나 너 치는 거 보고 싶어. 또 우비야? 이제 유정한테 들어봐라 해봐.
남자친구 만들 수 있을까?
이거는 콩이 뱃살이에요.
잘했어?
작년엔 오래 만들 수 있어.
이거는 콩이 허벅지예요.
안녕, 끊어.
이거는 콩이 꼬리예요.
엉덩이 가만히 있어야 돼. 그거 엉덩이 안 움직여.
이거 이렇게 하는데.
아니야, 엉덩이 안 움직여.
먹어. 먹으세요. 상추 먹으세요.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 먹는다, 먹는다.
아니, 얘 손톱 왜 주황색이야?
먹어.
응? 아침이랑 여기 있잖아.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지.
1인용 묵은지 김치찜. 칠구 쭈꾸미.
쭈꾸미 먹어, 쭈꾸미. 아, 난 쭈꾸미보다 낙지가 더 맛있다고 생각해. 여기다 그러면, 아, 이 새끼 하수네, 하수, 씨발로. 여기다가 이거 하면 돼.
역시 돈가스.
내가 검색하면 돼. 너가 먹고 싶은 메뉴가 있잖아? 그럼 낙지 이렇게 검색하고 엔터 이렇게 쳐. 그럼 여기 다 있어. 이렇게 주문 많은 수 눌러. 여기가 산낙지가 맞는데 낙지찜 이렇게 딱 있어.
야, 이거는 산낙지네.
주문 많은 순 이렇게 짜면 별점 높은 순도 있어. 별점 높은 순하고
야, 침 삼켜. 네 입에 침 고여 있어.
락짜랑 이렇게 해서 <laughs> 아, 나 기분 나빠.
침 삼키라고.
아, 진짜.
콩이는 네모.
이랑 나하고 잘.
귀여워.
영원 충전해? 너 이거 안 해? 내 방. 야, 여기 내 방 충전해.
그거 되던데?